예.
이 더 이제 그 길이 이거보다 더 길어, 길기는.
글로만 가봐.
근데 이렇게 이제
이게 대조사 마당이요.
아, 여기가 내려와 보잖아.
이제 길이 합쳐져 이제 올라가면.
요 커브가 저 위에 올라가면 상당히 그 커브요.
아, 여기가
저쪽은 이렇게 커브는 아니지.
그렇죠, 맞아.
이 스타스 같은 이런 될 수 있으면 들고 다녀야 돼. 네가 몰라서 그러지 마. 승용차가 또 틀린 거야.
그리고 경사가 꽤 있다.
맞아, 저쪽도.
경사가 심해.
RV 차가 올라오. 근데 여기 대조사는 뭐가 있어요? 저기?
아, 그렇지. 여기도 유명한 데.
그래도 여기도
가봤는데.
여기는 뭐예요?
뭐
우리는 불교를 안 다녀서 그런데 여기가
아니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 이게 뭐
보물인가 뭐 있다 그러는 것 같던데.
조계종인데, 조계종인데 저기요.
조계종인지 뭔지 조계종이.
대조사가 반안진 저기 반신상의 동양 최대 그것이 하나 있어. 불상 위에 그게 반신상이에요.
음.
반신상.
왜요? 왜?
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돌을 갖다가 옮겨놓은 게 아니고 그 돌에다 대고 깎은 노래가 있어요.
아,
그냥 뭔 돌이요. 거기다
그 바위가 있는데 거기다가 새겼다는 거예요, 불상을?
그렇지.
예, 거기 새긴 것보다도 깎아가지고 내렸어. 완전히 파갖고.
그래서 그러니까 있는 거를
저기 저 돌에다가, 예, 돌에다 새긴 게 아니라 아예 불상을 깎아 내려갔다고.
만들어다 옮겨놓은 게 아니고. 음.
어디서부터. 이게 굉장히 파낸 거지. 돌을. 저거를.
그러면은 불교인 사람들은 그런 걸 많이 알고 여기를 와요, 여기를?
그럼
저는 오지. 이제 논산 은진미륵 정도는 아니더라도
그걸만큼은 아니지. 그거는 거기는 저기 반안진 불상이라고 돼 있고 성리사는 제일 큰 불상이고. 오늘 사람 많이 안 와.
올라 걸어간 사람인데
여기 운동하러 온 사람이네. 운동하러 여기.
여기가 주차장인데 많이 안 와요.
아니 그래도 진짜 사람이 있네 나는.
아니
있다니까.
그래도 어지간히 왔잖아. 우리도 이렇게.
어이구, 길 막았다.
여기 공원 못 가, 못 가.
아니 저거 빼야.
아, 못 가. 가면 안 돼.
아 위에 뺐다 끼면 되죠.
아, 못 가게
이런 달
아, 빼면 될 것
돼 있어.
가운데 저거 뺀다니까.
같은데.
나 이런 데 한두 번 다녀보간?
아니, 그게 빼면 되는데.
문 열고 가서 빼야. 아 빼고 갔다 괜찮아요. 가봐. 잠깐 수덜 빼.
예.
빼고 들어간 다음에 또 끼어라. 이? 나올 때 또 이거 빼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.
문 어떻게 여는 거예요?
그거 눌러야 돼.
문 따지고 있지. 한 가운데 파이프 빼면 빠져.
그 원칙이 아닌데.
아유 저 금강 저런데 저 자동차 길 있잖아. 목사님 보고 내가 드라이브 시켰는데 빼고서나 <laughs> 거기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나보고 죽는데 어떻게 하려고 여기 들어가.
열쇠 잠갔나도 모르겠다. 그냥 쭉 잡아 빼면 되는데.
<laughs> 안 챈다니까.
열쇠 체질 안 했을 때.
그 어디도 간 다음에 또 끼야 된다니까. 요거도 먹어.
야야야, 사상근아.
기다렸다 끼고 와. 끼고.
간 다음에 또 끼고 와.
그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여부야 알지. 내가 전대까지 이런 거 많이 빼고 들어가 봐.
그러네.
목사님 그때 여기 어떻게 하냐. 가만히 있어봐요.
어,
다 가는 수가 있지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이걸 누가 들어가냐면 여기 관련한 사람 들어가거든요.
그렇지.
우리도 관리한다고 생각하고 가요.
이게 다 있어요.
예.
자, 이 영상은 비공개 영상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었는데요. 우리 식구들 이야기하는 것도 좀 들어가고, 지금 일단은 성흥산, 여기는 충남 부여군 임천면 성흥산이라는 곳입니다. 자, 이곳에 왔는데요. 정말 공기부터 좋고 저 앞에 앞산이 압권이네요. 자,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예. 자, 일단은 이제 여기부터는 성흥산. 야, 멋있다. 예. 자, 일단은 한번 쏩니다.
예, 다 왔습니다.